안녕하세요. 와류기 공부 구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류기를 홍보하면서 풍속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풍속계는 회전을 하는 것이죠. 그 회전 속도에 따라서 풍량이 늘어난다, 줄어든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풍속계, 그 바람개비 풍속계는 어떤 조건에서 실험해야 되느냐 하면 공기 흐름에서 와류가 없을 때 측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홍보 영상에서 보면 와류기, 그 다음에 풍속계, 그 다음에 송풍기 이런 단계로 해서 측정을 하게 되면 와류기를 장착함으로 해서 풍속계는 회전 속도가 늘어날 수도 있고, 또 흡기 쪽에 부착된 와류기가 공기 저항이 많은 상태의 와류기라 그러면 풍속계 회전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해서 회전만을 본다 그러면 와류기를 회전수를 잘 나오게끔 만들면 풍속계 바람개비의 회전 속도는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해서 이 방법으로 영상을 만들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와류기는 과급한다는 논리, 이 논리를 가지고 판매되고 있습니다. 해서 무동력 터보다 또 터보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터보라는 개념은 무엇입니까? 공기를 과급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과급 조건에서 보면 유량 자체가, 공기량 자체가 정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엔진, 자연 흡기 엔진과 터보차저 엔진 두 가지를 가지고 분류를 했을 때 자연 흡기 엔진을 모사한 것이라 하면 풍속계가 있고 그 다음에 와류기, 그 다음에 송풍기 형식으로 해야 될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풍속계 지나서 그 다음 단계에 와류기로 인한 영향을 받지 않도록 공기가 직선 방향으로 움직이게끔 필터를 달아야 됩니다. 와류기 회전으로 인한 영향을 받지 않도록 풍속기 다음 단계에 필터를 달아야 된다는 거죠.
이 상태에서 실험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와류기를 장착하기 전, 장착 후 이렇게 구분해서 before after를 만들어서 측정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때 풍속계가 빠른 속도로 돌아간다 하면 풍량이 늘어날 수 있는 조건이 되죠. 그런데 풍속계가 빠른 속도로 돌아가지 않는다 하면 풍량이 늘어나지 않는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방법은 자연흡기 엔진에 적용할 수 있는 실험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터보차저 엔진이라고 한번 봅시다. 그러면 터보차저 엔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와류기를 먼저 달고 중간에 송풍기를 달고 마지막 단에 풍속계를 다는데, 풍속계 앞단에는 회전 억제를 할 수 있는 필터를 부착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바람개비 풍속계가 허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전 속도를 가지고 우리가 풍량을 측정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와류기를 부착했을 때 와류로 해서 풍속계 바람개비 날개가 더 빠른 속도로 회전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풍량이 늘어났느냐 늘어나지 않았느냐 식별할 수가 없죠. 단지 풍속계 바람개비가 빨리 돈다고 해서 풍량이 늘어날 것이다 하는 이렇게 단순한 생각 때문에 순간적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공학은 야바위가 아닙니다. 산수는 일 더하기 일 그러면 이가 되고 이 곱하기 이는 사가 되는 것이 산수고, 그 산수를 기반으로 해서 수학이 되고 수학을 기반으로 해서 공학이 되는 것입니다. 그 공학들의 집합체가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식간에 착각할 수 있는 이 부분을 그래도 조금 실수하지 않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해서 뭐 이 아래 자연흡기 엔진이든 터보차저 엔진이든 이 방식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풍속계를 설치하고 그 다음 단계에 회전 억제를 할 수 있는 필터를 설치하고 그 다음 단계에 와류기를 설치하고 그 다음 단계에 송풍기를 설치해서 풍속계가 와류기를 장착 전, 장착 후 어떤 변화를 가져오느냐, 이 부분을 측정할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좀 더 발전시켜서 터보차저 엔진이다 하면 와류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송풍기, 이 송풍기는 터보와 같은 역할을 하겠죠. 그러면 와류기를 해서 과급된다고 했으니까 송풍기를 통과하고, 송풍기를 통과한 공기가 회전억제 필터를 거쳐서 풍속계를 지난다 그러면 풍속계 바람개비에 실질적으로 풍량이 늘어났느냐 늘어나지 않았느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서 이 부분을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터보 엔진이 많죠. 터보 엔진이 많으니까 제일 아랫부분 와류기, 송풍기, 그 다음에 회전억제 필터, 풍속계를 부착을 해서 와류기 장착 전, 장착 후에 풍속을 측정하시면 그나마 야바위꾼에게 속지 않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와류기를 개발하거나 판매하거나 홍보하거나 와류기 구매를 검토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제일 아래 단계에 있는 와류기, 송풍기, 회전억제, 필터, 그리고 풍속계, 이 방법으로 실험한 영상을 보여주는 와류기 판매자가 있다면 그 업체의 기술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